자, 이순기 삼 분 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육십팔 일째 number one, 빨리 what if, what if 뭐뭐라면 어떻게 될까라는 관용어구입니다. 자주 나옵니다. You don't have those universally desirable traits. 그러한 보편적으로 바람직한 어, 특성이 없다면 어떨까? Just mentioned. 막 언급한 traits, traits 다음에는 which were가 생략됐죠. 명사 피피. 과거분사 사이에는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가 생략됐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방금 언급, 막 언급한 그러한 특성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어떨까? 예문을 보겠습니다. What if she forgets to bring it? Forget 하면은 to 부정사나 ing가 올 수 있는데 to 부정사는 미래죠. 그것을 가져오는 것을 잊는다면 어떻게 될까? 예, to 다음에 미래, ing가 오면은 어, 과거를 얘기합니다. 예문을 볼까요? He forgot 어, sending the mail, the letter. 그는 편지를 보냈던 것을 잊었다. 이미 보낸 거죠. 예, 보낸 것을 잊었다. 근데 he forgot to send the letter. 그는 편지를 보낼 것을 잊었다. 안 보낸 거죠. 이런 책이었습니다. Forget 다음에 ing 오면 과거, 예, 보냈던 것을 잊은 거고 to 부정사 오면은 어, 미래입니다. 예, remember도 마찬가지입니다. Remember도 ing가 오면 과거, 과거 사실을 기억하는 거고 to 부정사 나오면 미래입니다. 예. Number two 보겠습니다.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은 tend to 경향이 있습니다. Compare, 비교하는 우리 자신을 to averages, 보통 사람들이겠죠. or to others, 어, compare에 연결된 것이죠. Compare to be죠. 다른 사람들과 we know, 우리가 아는 others 다음에는 뭐 whom이 생략됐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사람이나 보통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는 경향이 있다. Compare to be, A를 비교와 비교하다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Do not compare your ability, 당신의 능력을 to the others, 소유대명사죠. 다른 사람의 어, 능력, 여기, 어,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다른 사람들의 능력과 비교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예, compare to be. 자, tend to가 있는데 뭐만 경향이 있다는데 비슷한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Pretend to는 뭐뭐인 체하다. Intend to는 뭐뭐를 의도하다, 뭐뭐를 생각하다입니다. 예. 세 가지 tend to, pretend to, intend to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Number three 보겠습니다. Difference 차이점은 can help couples 부부들이 어, balance each other 서로 균형을 잡는 것을 도와줄 수 있고 어, cope better with cope with죠. 대처합니다. 더 잘 대처하는 걸 도와줄 수 있습니다. Life 인생의 어, difficulties 어려움을. 예, balance out 균형이 잡히다라는 숙어입니다. She felt weak in her knees 무릎에 어, 무릎이 약함을 느꼈습니다. But soon balanced out. 그렇지만 곧 어, 균형을 잡았습니다. Cope with 뭐뭐에 대처하다입니다. Fit people 건강한 사람들은 are better able to cope with stress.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죠. 예, 정리하겠습니다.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그 다음에 forget 다음에 ing 하면 과거 내용, to부정사 하면 미래입니다. 예, remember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compare A to B, A를 B와 비교하다죠. 그 다음에 tend to 경향이 있다, pretend to 뭐뭐인 체하다, intend to 뭐뭇을 의도하다, 뭐 작정하다, 뭐요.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 그 다음에 balance out 균형이 잡히다, cope with 뭐뭐에 대처하다입니다. 이상입니다.